요거 하나만 보면 돼. 자, 다음은 재훈이 대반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 참고서의 숫자를 조사해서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이고 세 권 이상 갖고 있는 사람은 전체의 몇 프로인지 찾으라 했죠. 자, 그럼 이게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얼-, 얼마야? 영 점 얼마야 이거? 영 점. 영 점 일삼이죠. 왜 이거 영 점 일삼이냐면 더했을 때가 이게 일이어야 돼. 일. 맞지? 일. 그러면 이게 이제 세 권 이상이잖아. 그쵸? 그럼 여기는 영 점 일오구 퍼센트로 바꾸면 몇 퍼센트냐면 십오 퍼센트겠죠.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백사십사 쪽 봅시다.
틀렸어요, 다.
이백사십사 쪽에 어, 하나씩 볼게. 전체는 오십 명이에요, 얘들아. 오십 명. 근데 이제 여기 일부가 지금 찢어져서 안 보이는 거고 백 명 미만, 백 명 미만 이렇게 잘라볼게. 요렇게가 지금 마흔한 명이죠. 여기까지가. 그러면 저쪽은 몇 명이라는 소리야? 저쪽은? 뒤에 쪽은 몇 명이라는 소리야?
아홉 명.
아홉 명이라는 소리죠. 아홉 명. 그렇죠? 아홉 명. 합쳐서 오십이니까. 그럼 얘들아, 오십 명 중에 아홉 명이면 이거 몇 퍼센트야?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거든. 그럼 여기 십팔 퍼센트고 여기는 그러면 팔십이 퍼센트잖니. 그쵸? 자, 이 십팔 퍼센트를 구한 이유가 뭐냐면 이거의 상대도수를 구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 팔십이 퍼센트 구한 이유는 요거의 상대도수를 또 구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그렇게 하나씩 구해보면 이쪽 상대도수는 영 점 이이가 나오겠죠. 그쵸? 영 점 이이. 자, 그럼 봅시다. 얘는 이쪽은 얼마예요? 그럼 이쪽은? 영 점?
어,
합쳐서 십팔 퍼센트가 나와야 돼. 영 점 얼마?
어, 영 육이니까 일이.
영 점 영육이니까 영 점 일이겠지, 그치? 이렇게 쓸게. 영 점 이이, 영 점 일이. 그럼 이게 이제 영 점 일이가 이 번 답이고, 그쵸? 그리고 백 명 미만 도수, 상대도수 합구하라 했으니까 이게 팔십이 퍼센트죠. 얘는 영 점 팔이 쓰면 되고. 마지막 삼 번 백 명 이상 백이십 명 미만 요, 요 자리. 요 자리가 학생 수가 몇 명인지 찾으랬죠. 학생 수. 어, 그러면 상대 도수는 영 점 일이, 즉 십이 퍼센트니까 학생 숫자는 실제로는 여섯 명이겠죠. 여섯 명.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러면 어, 우리 두 문제 요거는 다시 한번 풀어보고서 같이 맞춰보겠습니다. 옆, 그 밑에가 아니라 여러분들 책은 옆에겠구나. 옆에 삼 번하고 오 번 있죠? 요거 두 개 지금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봅시다. 자, 삼 번부터. 자, 삼 번 육십 분 미만. 육십 분 미만이면 이제 여기서 잘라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잘랐을 때가 전체의 몇 프로냐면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그러면 이만큼 사십 퍼센트를 한번 써볼게. 그럼 얘들아, 이 나머지는 몇 프로라는 소리니? 나머지. 육십 퍼센트라는 소리죠. 육십 퍼센트. 니네가 이제 이 사십 퍼센트 요거 갖고는 못 구하는 게 이 A 때문에 못 구해. 몇 명인지 모르잖아. 그쵸? 근데 요 밑에는 합치면 몇 명이죠? 이렇게 합치면?
서른여섯 명이죠.
삼십.
그쵸? 아, 이 서른여섯 명이 육십 퍼센트겠구나. 요거는 찾을 수 있다는 소리죠.
여섯 명에
그러면 육으로 나눠봅시다. 십 퍼센트가 여섯 명이죠. 그쵸? 그럼 전체는 몇 명이겠어? 전체는 육십 명이겠지. 육십 명. 그럼 B는 육십이겠다. 그다음 쭉 빼면 되죠. 어, A는 팔입니다. 팔. 그래서 A가 팔이고 B가 육십이니까 더하면 육십팔이겠죠. 육십팔.
육, 팔.
됐어. 다음 오 번. 자, 이거는 보면 초딩 이백, 그 다음에 중딩 백 명이야. 서로 명수가 달라. 여덟 시 십 분 이후부터 사십 분 전에 등교하는 시간 조사에 나타낸 상대 도수입니다. 상대 도수. 도수의 차가 가장 큰 계급의 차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이 그림 한번 잘 보세요. 아니, 당연히 상대 도수가 차이가 많이 나야지 도수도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렇죠? 그러면 상대 도수 차이가 제일 많이 나는 데가 어디니?
여덟 시 삼십 분 이마, 이상 삼십오.
음. 여기죠, 여기. 어, 여기서 이제 차이가 제일 많이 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초딩과 중딩이 각각 몇 명인지 보겠습니다. 자, 중학생부터 볼게. 중학생은 이게 상대 도수가 얼마니? 영 점 일육이죠, 그쵸?
십육.
그러면 중학생은 백 명이니까 얘는 진짜 실제로 열여섯 명이야, 이게.
어?
초등학생 갑니다. 요거는 상대 도수 얼마니?
사십팔 명. 영 점 이사.
상대 도수 영 점 이사인데 초등학생은 백 명이 아니죠, 합치면 이백 명이니까 이거는 마흔여덟 명. 요거의 도수의 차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삼십이
아, 삼십이 분 이십이 아니야?
명이겠죠. 삼십이 명.
도대체 왜 스물네?
아, 뺐어.
됐니? 여기까지 하면 다 한 거 맞죠, 우리 이거?
Yes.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우리 알피엠 봅시다. 저번 시간에 내가 기억하기로 대표값까지 다 했던 것 같은데, 그쵸? 저번 시간에 알피엠 그 백사십구 페이지까지 다 한 거 맞나요, 우리?
네.
백사십구 페이지. 그러면 백오십일 페이지 거기 줄기 이끄림부터 오늘 하면 되는 거 맞죠?
네.
어, 요거부터 합시다. 자, 백오십일부터 이제 오늘 숙제가 백육십팔까지였으니까 여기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다행히도 많이 안 틀렸어요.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나 봐. 어. 자, 천사십일 번 봅시다. 천사십일 번.
와.
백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아, 다 맞았는데.
얘들아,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하라는 소리냐면 일단 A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이 A는 삼십에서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 얘가 칠이고 이렇게 더하면 십오고 이십일에다가 이십이니까 여기는 이제 팔일 거야. 팔. 맞니? 팔.
근데 지금 이게 똑같이 삼십 개인데, 똑같이 삼십 개인데 옆에 보면 저게 달라. 그 계급을 잘라놓은 게 다르거든 지금. 그쵸? 왼쪽은 몇씩 잘라놨어 지금?
왼쪽.
이거는 백, 백, 백,
백오십.
왼쪽은 왼쪽 왼쪽 백씩 잘라놨어요.
백십, 백. 왼쪽 천이 백이잖아.
백씩. 그죠?
네.
그런데 오른쪽은?
백오십.
백오십.
오른쪽은 백오십씩 잘라놨죠. 그쵸? 요게 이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봐봐. 지금 여기까지 원래는 계급이 세 개야. 백, 백, 백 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백오십, 백오십으로 두 개를 잘라놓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렇게 두 개씩. 그럼 봐봐. 요 세, 세 계급, 계급 다 더하면 몇 명이야? 몇 개야 지금?
이거 이십.
팔, 오,
아, 십오다.
팔이 오니까 얼마야?
십오야.
얘는 십오야, 십오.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해도 뭐야겠어?
십오.
얘는 십이야, 십. 십오, 십오. 그러면 이 B가 나오지. B는 얼마겠어? B는 십일일 거야, B 십일. 그러면 C도 구할 수 있죠. C는 오겠죠, 오. 그래서 이렇게 더하면 십구에서 오를 빼는 거니까 답은 십사겠죠, 십사.
B가 몰라, 십이 이거.
B가 십오, C가 사, 아, C가 오. 이렇게 찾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천오십이 번. 전체 이십팔 명이죠. 그쵸? 근데 여기 이제 두 명 있고, 얘는 세 명이고, 얘는 몇 명이야 이게? 다섯 명이죠, 이거는 이쪽은. 그럼 얘네 셋이 합치면 몇 명이니 이거? 열 명이죠, 열 명. 그러면 얘네 둘이 합친 게 전체가 이십팔 명이니까 열여덟 명이란 소리겠죠. 그런데 어디가 더 많대요 지금? 삼십 권 이상?
삼십.
삼십오 권이 더 많대. 몇 명 많대 더?
두 명.
두 명 많대. 그러면 야, 이거 구, 구라고 놓고 하나씩 옮겨가면 되는 거 아니야? 십하고 팔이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답은 몇 명? 열 명이죠, 열 명. 이런 거 틀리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천육십이 번. 요거 한번 다시 계산해 보세요. 천육십이. 요건 이제 비율로 줬다, 그쵸? 몇 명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요거 한번 해보세요. 전체 사십 명이죠. 이 중에서 나머지들이 몇 명인지 일단 볼게. 여기 한 명, 얘도 한 명, 그 다음에 옆에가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그 다음에 이쪽은 세 명, 두 명 이렇게 되겠지? 그럼 쭉 더해보면 둘, 다섯, 아홉, 열넷, 스물, 스물다섯이네, 그치? 여기까지 하면. 그러면 여기 둘, 얘네 둘이 이제 열다섯이란 소리야, 그쵸? 합치면 사십이니까. 근데 이게 몇 대 몇이래요, 지금 보면?
삼 대 이.
삼 대 이죠, 그쵸? 세 시간 삼십 분에서 여기까지 해서 삼 대 이니까 어, 얼마 얼마로 나누면 될까, 이거?
어, 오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이로 하면 되겠지, 그치? 어, 그럼 얘는 몇 명?
여섯 명.
음, 이쪽은 여섯 명이야, 일단 여기가. 근데 답을 육이라 쓰면 안 되죠?
네.
답은 뭐라고 써야 되냐면 네 시간 이상이니까 이 육 포함해서 오른쪽 다 써줘야 돼, 그쵸? 어, 육, 삼, 이 다 더하는 거니까 답은 열한 명이었죠, 열한 명. 마지막에 구하는 게 뭔지 잘 보세요. 옆에 거 보겠습니다. 천육십사 번. 자, 기온이 가장 높은 달은 칠월에 있을까요? 팔월에 있을까요? 팔월에 있겠죠. 팔월 여기 있으니까. 낮은 달은 어디 있을까요? 낮은 달.
칠, 팔월이지.
낮은 달도 팔월이죠.
팔월이에요.
왜냐면 칠월은 여기 도수가 없잖아, 그치? 도수 없으니까 여기 팔월이죠. 얘도 팔월이고, 아이고, 이것도 팔월이고. 삼십 도 이상, 삼십이 도, 요, 요, 요거면 여기, 여기, 요만큼. 칠월이 팔월보다 며칠 더 적습니까?
삼 일이었나?
삼 일. 어, 세 칸 차이 나니까 삼 일이지, 삼 일. 그 다음에 라 잘 보세요. 칠월 최고 기온이 네 번째로 낮은 날이야. 이거 잘 봐. 네 번째로 낮은 날이니까 얘들아 이쪽부터 봐야겠지. 왼쪽부터. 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없어. 여긴 도수 얼마야 지금?
그러니까 오. 아, 사.
여기 도수 얼마야?
삼.
삼이야, 삼. 그럼 여기는 네 번째로 낮은 날 여기 없겠지, 그치? 네 번째로 낮은 날은 여기 있어, 여기. 그쵸? 여기 요 사이에 있다는 소리야, 요 사이. 그러면 이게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겠죠? 써볼게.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보다 파, 낮은 날이 팔월에 적어도 며칠이냐는 소리야. 적어도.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이십육 도라 해봅시다. 이십육 도. 그러면 얘보다 적은 건 어디 있겠어? 이쪽에 있겠죠, 팔월에. 어, 그쵸. 그럼 얘네 둘이 합치면 며칠이야?
오. 십육. 오 아니에요?
아, 오 일이죠. 오 일. 둘이 합치면. 어, 그래서 얘는 적어도, 적어도 오 일은 있겠죠.
뭐야?
적어도 오 일.
나 이 문제는 안 풀었는데.
그래서 요거를 싹 더해달라 했으니까 최종 답은 이십사.
어, 맞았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천, 천팔십 번.
어,
자, 두 반의 도수의 총합이 삼 대 일이고 어떤 계급의 도수가 이 대 삼일 때 이 계급의 상대 도수의 비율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얘는 헷갈리면 이렇게 해봐. 봐봐. 그 얘가 예를 들어서 십, 그 뭐냐. 얼마씩 해볼까? 어, 십씩 곱해볼까? 십씩?
네.
그럼 전체가 삼십, 십이라고 한번 해볼게, 이렇게.
사십 명.
삼십, 십이라고. 어. 그 다음에 이 계급의 지금 도수가 이 대 삼인 거잖아. 그쵸? 이 대 삼. 그럼 얘는 어떻게 해볼까?
열여섯 명 대 이십사 명.
뭐, 둘, 삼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어. 그럼 얘는 몇 분의 몇이야, 이거?
십오분의 일이죠, 그쵸? 삼십분의 이니까. 얘는 얼마야? 십분의 삼일 거 아니야? 십분의 삼. 그죠? 근데 이게 이제 분모가 다르니까 분모 한번 통일시켜볼까? 삼십분의 이고 얘는 얼마야? 삼십분의? 삼십분의 구지?
사십.
그러면 얘는 상대적으로 비율은 몇 대 몇이냐면 이 대 구겠지. 이 대 구. 어. 이렇게 하면 돼, 얘는. 어. 이거 꼭 십 안 곱해도 돼. 뭐 이십을 곱하든 오를 곱하든 니네 맘대로 해도 돼, 이건. 그러면 팔십일 번 풀어보세요, 한번. 자, 지금 전체 몇 명 몇 명이죠, 지금 여기가? 팔십 명, 칠십 명이죠, 그쵸? 그러면 팔십 명, 칠십 명이고 얘가 도수가 삼 대 사인데 이게 뭐 삼하고 사일지 육하고 팔일지 알 길이 없잖아. 그럼 그냥 삼하고 사로 합시다, 이렇게. 얘는 팔십분의 삼이고 얘는 칠십분의 사네? 이게 이제 상대적, 상대 도수인 거네. 근데 얘가 지금 뭐 약분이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통분을 해봅시다. 이걸 얼마로 통분하면 되지? 오백육십으로 통분할게요. 이렇게 오백육십으로. 그럼 얘는 칠을 곱했으니까 이십일이고 얘는 팔을 곱했으니까 삼십이겠죠. 삼십이. 그러면 이게 그냥 비율이겠죠. 그래서 답은 이십일 대 삼십이.
어, 기가 막히다.
넘어가요.
쌤 삼십이 대 이십일이에요.
이십일 대 삼십이지 얘는. 이거 비율 틀리면 안 돼. 이십일 대 삼십이야. 순서 틀려도 틀려 이거는. 자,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시험 문제
천팔십칠 번. 팔십 명이야, 팔십 명. 어, 그리고 일부가 지금 찢어져서 안 보이는 거고 두 개 급이 안 보이는 거죠. 그때 팔 회 미만 학생 숫자, 육 회 이상 팔 회 미만, 육 회 이상 팔 회 미만 여기야, 여기. 여기가 사 회 미만, 사 회 이상 육 회 미만. 여기에 지금 몇 배라는 거냐면 네 배라는 거야, 네 배. 그러면 나머지들 상대도수 한번 구해볼게. 자, 여기 영 점 이이오죠. 영 점 이이오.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삼이고 쭉 더해볼게요. 얘는 얼마니? 영 점 영 점 일오. 그 다음에 요거는 영 점 영칠오죠.
영 점 영 칠.
영 점 영칠오. 그러면 이 네 개 한번 더해보겠습니다. 일단 둘이 더하면 영 점 삼이야. 그쵸? 영 점 삼. 에다가 여기까지 더하면 영 점 육이고 에다가 여기까지 더하면 영 점 칠오겠죠. 영 점 칠오. 그럼 남은 게 얼마야 지금? 남은 게 영 점 이오가 남았어. 영 점 이오. 그러면 네 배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일 대 사로 남, 그 분배를 시켜주면 되겠네. 그쵸? 일 대 사로. 그러면 이쪽은 상대도수가 영 점 영오일 거고 이쪽은 영 점 이겠죠. 그쵸? 영 점 이. 자, 그리고 얘는 또 구하는 거 잘 봐야 돼요. 육 회 미만인 학생은 전체 다 구하라는 소리야. 육 회 미만은 이렇게 잘랐을 때 이쪽 다 구하라는 소리야. 이쪽 다. 자, 그럼 이쪽 상대도수가 얼마인지 볼까? 얘가 영 점 영오고 요 자리가. 그 다음 얘는 얼마야? 영 점 이이오지, 그치? 그럼 더하면 얼마냐면 영 점 영 아닌가? 이이오구나. 영 점 이칠오겠네요. 그쵸? 이칠오. 그러니까 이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소리네, 얘가.
아,
그럼 해볼까?
영 점 영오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영 점 영오 더했잖아.
아, 영 점 영오구나.
그래서 했잖아.
네, 죄송합니다.
아,
이건 죄송해야 돼, 이거는. 어. 자, 이거는 백분의 하면 안 되겠죠. 소수점이 안 되니까. 이백칠십오 이렇게 해야 되고. 전체가 몇 명이야, 지금?
팔십,
팔십 명. 중에서 몇 명인지 찾으면 되겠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약분 될 것 같은데. 오로 나눠봅시다. 하면 이백이고, 위에 오로 나누면 얼마야?
예,
음.
오로 나누면 오, 오,
오십오,
오십오고. 한 번 더 될 것 같아. 오로 나눌게. 오로 나누면 얼마? 사십이고, 위에는
십일.
일,
십일이지, 그치? 그럼 이런 맞춰줬다. 사십이고 팔십이니까 두 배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스물두 명.
이십이. 영.
자, 밑에 거 하나 해볼게. 천팔십팔 번 문제 한번 해보세요. 다 풀긴 풀었지?
네.
어, 볼게. 삼백 가구야. 삼백 가구.
네. 아, 삼백?
야, 집중하고 봐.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백오십 이상 삼백, 이백오십 이상 삼백, 여기야, 여기.
네.
전체 이십구 퍼센트? 그럼 얘가 상대 도수가
영 점 이구.
이렇게 올라가서 영 점 이구까지 돼야겠네, 이렇게.
네.
그랬을 때 여기를 구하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나머지들 다 더해서 일에서 빼면 여기 상대 도수가 나오겠네, 그치?
네.
어, 그러고 요거에 뭐냐, 실제 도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답은 칠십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칠십이.
칠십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모르는 거야?
잠시만요.
뭐 적을 게 뭐가 있어?
어, 잠시만요.
아니, 저 손이 너무 떨려서 못하겠어.
칠십이 가구요?
어.
잠시만요.
저기 영 점 이사 넘어가는
자, 칠십이 명이었죠?
넘어갑시다.
네.
구십이.
천, 천구십이 번.
칠십이 가구. 천구십이.
얘네 학생 수 달라. 이거 이백 명이고 여기 삼백 명이야, 이렇게. A 중학교 학생 수가 B 중학교보다 많은 계급의 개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이거는 얘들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봐. A가 B보다 더 많으니까 어 이거 세 개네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좀 비슷한 건 없어.
어? 얘는 지금 학생 수가 차이가 있잖아.
차이 때문에.
그래서 상대 도수가 커도 실제로 학생 수는 B 중학교가 더 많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여기 한번 봐보세요. 얘가 지금 영 점 영팔이거든? 여기는 영 점 영육이고, 어, 그러니까 얘는 팔 퍼센트고 이건 육 퍼센트야. 근데 봐봐. A 중학교 봐봐. A 중학교는 이백 명 중에 팔 퍼센트잖아. 그럼 열여섯 명이야, 이거. 근데 B 중학교 삼백 명 중에 육 퍼센트면 이거 열여덟 명이야. 그럼 실제로는 B가 더, 더 많다는 소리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어, 그러면 얘는 안 돼. 이거 안 되고 얘네는 당연히 안 되겠지. 그치? 이거는 B가 더 많으니까 절대 안 되고 이거 두 개는 훨씬 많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 이런 건 되는데 이런 건 안 된다고. 가까이 붙어 있는 건. 알겠어? 그리고 이것도 답 낼 때 그냥, 어, 그냥 찍지 말고 확인 한번 해봐. 어. 자, 넘어갈게. 천구십팔 번.
은 안 해도 되죠. 이거는 아까랑 했던 유형 똑같으니까. 어, 넘어갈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천일공팔 쪽 볼까요?
일
공팔.
천백.
음, 이거는 상대 도수가 가장 작은 도수가, 아, 이건 해봅시다.
이것도 뭐
이건 같이. 자, 요거는 어, 시월, 시월이 전체가 며칠인지 아시죠? 어, 시월은 삼십일 일입니다. 삼십일 일. 여기서 상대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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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지금 도수, 실제 도수가 일 일이야, 일 일.
영 점 사이.
그러면 영 점 영사가 일 일이니까 사 퍼센트가 일 일이라는 소리네.
이십오.
그럼 전체는 이십오 일만 관측했나 보다, 그죠? 이십오 일만. 그러면 기온을 측정한 거는 삼십일 일 중에서 이십오 일만 관측을 했겠지. 그 다음에 상대 도수가 가장 큰 계급, 여기. 여기는 영 점 사사일 거 아니야, 그치? 영 점 사사. 이거의 실제 도수를 구해달라 했으니까 얘는 이십오 곱하기 백분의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게 몇, 몇, 며칠이니? 이렇게 하면.
왜냐면 열한 십일 일.
어. 사니까 약분하면 십 일이겠다, 십 일. 어, 그러면 답은 둘이 더하라 했으니까 삼십육이라 쓰면 되겠죠.
아이.
되셨죠? 그 다음에 천백구 번 아까 했던 유형이고요. 어, 천백십 번 볼게요. 천백십 번. 자, 이 학년이 일 학년보다 키가 큰 편이다. 맞아, 틀려 이거.
맞아요.
이쪽으로 가 있으니까 맞다고 볼 수 있겠죠. 니은 백육십 이상 백육십오 미만, 백육십 이상 백육십오, 여기네. 요 자리네. 일 학년이 더 많다. 근데 이거 그냥 맞다고 하면 안 되겠죠. 얘는 명수가 다르잖아, 그쵸? 일 학년은 오십 명밖에 안 되고 이 학년은 백 명이야. 그래서 이 학년은 열두 명이야. 근데 일 학년 이거 몇 명이냐면 이거 아홉 명밖에 안 돼. 해보면. 그러면 명수는 누가 더 많은 거야?
일
이 학년이 더 많은 거죠, 그쵸? 틀렸습니다. 상대 도수가 크다 해서 항상 도수가 큰 건 아니야. 그 다음에 디귿. 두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는 같다. 얘는 같겠죠. 상대 도수니까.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디귿 이렇게 두 개 찍어주시면 되고 넘어갑시다. 천백십오 번 보세요.
그리고
자, A에서 상위 오 퍼센트에 드는 학생은 B에서 상위 몇 프로인지 찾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A랑 B가 전체가 몇 명인지를 알아야겠죠. 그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A가 몇 명인지 카운팅 해볼게. 일이고 육이고 여기 얼마니? 십, 여기는 십사, 그 다음 여기는 칠, 그 다음 여기가 이죠. 다 더해보세요. 이거 얼마인지.
음, 이십삼, 삼십삼, 삼십구에다가 사십 명.
A 사십 명이네. B도 한번 구해봐. 몇 명이지?
일에다가 삼, 사, 칠에다가 십삼에다가 이십삼에다가 이십칠 하다고 이, 삼십 명.
삼십 명 맞나?
네.
B는 삼십 명이네. 삼십 명. 그러면 자, 요, 요거 봐봐. 여기서 상위 오 퍼센트면 몇 명이야?
오 퍼센트 여덟 명.
어.
아니구나.
에? 에?
아니구나. 뭐래. 두 명.
야, 십 퍼센트 네 명이잖아, 그치? 상위 오 퍼센트면 두 명밖에 안 돼, 두 명. 이 두 명은 딱 어디냐면 여기야, 그치? 구십 점 이상, 백 점 미만인 여기, 딱 여기야, 이 자리. 얘네가 이 B에서는 상위 몇 프로냐는 거잖아, B에서. 자, 보세요. B에서는 어떤 계급이면 여기야, 이 자리야, 이 자리. 요 자리는 세 명이지, 세 명. 근데 얘는 전체가 몇 명이지? 삼십 명이잖아, 그치? 어, 삼십 명 중에 세 명이니까 몇 프로겠어? 십 퍼센트겠죠, 십 퍼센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다 한 거 맞죠, 우리? 어.